프라우드 29차 9층 한번 보겠습니다. 현관 신발장은 뭐 이 정도 있고요. 신발장도 이 정도 돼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 충분히 넉넉하게 있어요. 방도 보시면 거실이 넓어요.
오, 좋네.
넓네요.
야, 이거 고풍스럽다.
바닥도 굉장히 좋아요.
전망이, 와,
아, 잘 풀려있네요.
음, 멋있다.
주방을 보면 냉장고 넓어져 이렇게 있고요. 냉장고도 넓고 깊게 주방도 하고 여기 주방 창 나있네요.
주방 있고.
창 나 있고 수납 공간도 이 정도면 여유롭게 보면 도시가스 아일랜드까지
음,
보시면 끝까지
방이, 키친이 두 개인가? 아, 두 개네.
또 화장실 어디 화장실 보면 화장실도 이쁘게 잘 되어 있어요. 물 튀기는 거 방지하게 저기 옆에 스크린으로 쳐져 있네요. 그리고 안방 먼저 한번 볼게요.
여기는 작은 방 같은데,
안방을 보면 안방도 뭐 창 크게 나 있고 안방 사이즈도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큰 편이네.
화장실.
방에 화장실,
안방 화장실은 조금 크게 나왔네요.
안방에 화장실 있고.
그러면 아래층에 방이 두 개고 위에 두 개인 것 같은데.
네, 아래층에 보니까 여기는 이제 베란다도 나오는데, 베란다도 같이 있는
오, 베란다도 있죠. 한번 나가보죠.
사이즈가
양방향으로 뚫려 있어도 좋다. 어우, 시원해.
저기까지 뚫려 있어요.
이야, 부천 시내가 다 보이네.
여기는
아, 테라스. 그래서 전망이 끝내줍니다. 오늘 비가 와서 그런데도
올라가기 전에
이쪽에 또 들어왔다가 수납 공간,
네, 여기도 이제 여기 이어져 있어요. 베란다 이어져 있고, 여기 아파트다 보니까 여기 대피소 냉철문으로 다 있는 대피소도 가까이서 좀 나오고
있고, 밖으로도 베란다가 그냥 연결돼 있고,
보일러 1등급.
보일러실.
그리고 여기에 조그마한 또 팬트리 공간이 조금 있네요. 창고 개념으로
곳곳에 수납 공간이 많네.
네, 수납 공간이 조금 있네요.
수납 공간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괜찮겠네요.
그래서 1층을 받고 이제 2층 올라가겠습니다.
여기가 합법 복층이죠?
네, 여기는 넓게 넓게 잘 나왔어요.
일반적으로
여기 천장 보시면 천장이 제가 이렇게 해도 천장이 안 닿아요.
사선이 아니네. 야, 위에는 거의 집이다, 집.
여기도 보조, 네,
집 한 채가 더 있는 거랑 똑같네.
꾸러미 하나 더 있는 거, 여기도 보조 주방이 더 있고, 여기도 똑같이 베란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오, 베란다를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테라스.
주방 테라스로 이렇게.
한번 밖에 나가서 제가 한번 볼게요.
네.
오, 부천 한눈에 다 바라보기도 좋고. 11층에 집이 한 채가 더 있다 보면 되겠다.
여기 방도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여기 안방 크기가 똑같이 그냥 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오, 그러게요.
안방 크기가 똑같이 넓게 넓게 잘 나왔어요.
방은 충분히 넓은 정도. 몇 자 정도 될까요? 한 12자?
여기가 12자, 13자 정도?
13자? 방이 넓어야죠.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이런 올라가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반대편에도 여기 똑같이 베란다가 있네요. 여기가 조금 더 넓게, 길이가 넓게 빠져나와요. 여기도 있고,
베란다가 특징인 복층입니다.
이 정도 거실이죠. 여기도 거실이 굉장히 넓게 나와서 화장실도 안 없이 이렇게 해놨습니다.
화장실 잘 돼 있고.
마지막 이제 방인데, 여기도 이제 작은 방은 작은 방이지만 그래도 사이즈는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음. 근데 여기가 꾸며지질 않아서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여기 옵션이 좀 있다고 하던데 어떤 옵션이 있죠?
네. 여기는 뭐 에어컨, 기본 가전제품들은 다 옵션으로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스타일러도 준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스타일러도 주고 많은 옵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본 복층에서는 가장 오픈감이 있었던 집인 것 같아요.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